13. 영동 덕후재 1원 함양 여씨 울산 공파 시조 여중혼의 묘. 안녕하세요. 밝은터 연구소 헌원입니다. 충청북도의 문화재자료 제94호로 지정된 영동 덕후재는 함양여씨 15세이자 울산 공파 시조인 여중혼의 재실로 1769년에 세웠고 1803년 화재로 소실된 것을 1806년에 다시 세운 것입니다. 금강변과 인접한 마을 안쪽에 위치한 재실로 입구에 비보숲이 있고 숲을 지나 봉토를 끼고 약 100여 미터 올라가면 좌측에 묘역이 있고 우측에 재실이 있습니다. 여중혼의 묘소는 내외 묘소가 좌우가 아닌 상하분 형태이며 묘소 전면에 묘비와 상석, 향로석이 있고 아들 문망의 묘소에는 묘비와 상석, 향로석과 석인상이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후손의 묘소가 차례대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재실권역은 묘역을 지나 솥을 대문통에 들어가는 구조로 정면에 기역자형의 덕후재가 있고 좌측에 창고가 배치되어 있는 구조이고 주 건물인 덕후재는 정면 5.5칸, 측면 3.5칸의 겹처마 팔각지붕입니다. 여중혼의 묘소 및 덕후재 재실 지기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여중혼의 묘소 및 배위묘는 무기 무해무득입니다. 여중혼의 묘소 밑에 후손들 묘도 무기무해무득입니다. 덕후재 재실은 기역자형 안채가 양택명당이며 지기는 20이고 혈평수는 25평입니다. 부는 없고 귀는 귀디이며 종산품이고 현재는 지법부장판사 및 직원부장판사 정도 됩니다. 이것은 명당지기가 직사각형으로 올라오며 직사각형을 두 개 연결한 기역자형 모양입니다. 나머지 건물은 무기무해 무득입니다. 재실 앞 비보수판에 아직 쓰지 않는 음택명당이 두 곳 있습니다. 차후에 적선적덕을 많이 한 후손이 차지할 것 같습니다. 밝은터 연구소는 지기풍수를 하며 땅에서 직사각형으로 명당지기가 올라옵니다. 염력으로 명당기나 흉당기를 측정하며 인열 및 지열 생기도자기, 생기그림으로 흉당을 명당으로 변경하는 일을 합니다. 제일 낮은 델타 파장까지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원격 진단 및 처방까지 가능하며 영가와도 교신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퇴마, 초혼장, 작명, 궁합, 택일 등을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